안녕하십니까. 심리대화 LBC 소장 임철웅입니다. 오늘은 분노와 짜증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게요. 이 분노를 표출을 하는 것이 좋은가, 참는 것이 좋은가, 이 분노를 어떻게 다뤄야 하는가, 이거에 대해서는 제법 많은 연구들이 있는데, 특히나 이런 가족들, 가족 간에 어떻게 문제를 해결하는가에 대해서 잠깐 좀 얘기를 들려드려 볼게요. 거기에 어떻게 보면 분노의 해방 혹은 분노를 뭐 수용에 대한 힌트를 얻으실 수 있을 거거든요. 이 내용은 이제 사랑의 과학이라는 거에 등장하는 실험 이야기인데, 이 부부관계의 문제 해결을 분노의 해방으로 할 수 있을까? 해야 될까? 그거에 대한 의문을 던지는 내용이에요. 관계에서 문제가 발생하는 것은 분노를 억누르기 때문이다. 이거를 천구백육십구 년에 친밀한 적이라는 책에서 조지 바크 박사가 이 내용을 담았죠. 너무 오래전이죠. 좀 의심됩니다. <laughs> 그래서 이 이론에 입각해서 개발한 치료법이 부부가 마주보고 번갈아 가면서 화가 나는 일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심하게는 스펀지 방망이를 만들어서 화가 나는 걸 이야기하고 세게 치기도 해. 이런 부부관계 이런 문제를 해소하는 방법에서 좀 본 것 같은 그런 장면이죠. 그리고 이거를 그래서 이게 굉장히 인기를 끌었었어요. 이 치료법이. 그 꽤 막 비싼 돈을 주고 치료를 받고 그랬었죠. 그런데 이후에 이 수백 건의 사회 심리 실험을 수행하고 밝혀진 사실은 바크 박사가 권고하는 이 치료, 마주보고 화가 나는 걸 이야기하거나 스펀지 방망이로 세게 치는 이게 이 치료를 받은 사람일수록 화를 더 많이 낸다는 거예요. 화를 마음껏 낸다고 해서 카타르시스 효과를 보지 못한다는 거지. 화에 오히려 역치가 낮아진다고 볼 수도 있는 거예요. 화를 더 많이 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내가 화를 내므로써 어떤 게 풀리고 내가 더 좋은 사람 아니면 내가 이 화를 잘 다룰 수 있는 사람이 된다고 착각하지만 실제로는 그 화에 잡아먹힌다는 거죠. 그게 육십구 년에 나왔던 이론과 이후로 계속 밝혀지고 있는 내용들이에요. 저 때는 저게 얼마나 그럴듯한 얘기였겠어요. 저도 어렸을 때 티비에서 보면 어떤 부부들이 나와서 저런 걸 하면서 서로가 막 이런 사랑을 확인하고 막 그런 장면들을 저도 본 것 같아요. <laughs> 너무 오래전이라 이렇게 티비에서 이런, 이런 부부 치료 같은, 나 초등학교 때, 중학교 때 이런 시절에도 저런 것들이 얘기들이 나왔었어. 지금도 아마 저런 식으로 치료하는 데가 있을걸요. 근데 저건 잘못된 방식이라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이 분노는 절대로 분노를 내가 표출할 수 있는 대로 표출하는 거는 상대를 위해서도 좋지 않고 나를 위해서도 좋지 않아. 그리고 분노 얘기가 나왔으니까, 이제 부부 관계에 대한 얘기가 나왔으니까 조금 하나 더 보면, 방금 해결책처럼 굉장히 인기를 끌었던 이론이 또 있어요. 그게 이제 상호 보상 관계. 어. 거기서 이제 결혼 생활이라는 상대에게 어떤 긍정적으로 화답해야 된다. 이게 암묵적 보상 조항을 지켜야 된다. 결혼은 계약이다. 이 이론이 이 결혼은 신기루, 결혼의 신기루라는 책이 등장을 하면서 이것도 이제 천구백육십팔 년 오래됐죠. 근데 굉장한 인기를 끌었다고 해요, 이 책도. 여기서 이제 암묵적 보상, 이게 이제 quid pro quo라는 표현을 쓰는데 저게 어디서 나오냐면 <laughs> 잘 익숙하지 않은 단어죠. Quid pro quo. 저게 이제 양들의 침묵에서 그 연쇄살인마인 한니발 박사가 그 plea bargaining을 하거든요. <laughs> 갑자기 너무 뜬, 너무 옛날 영화죠. 그래서 다른 연쇄살인범을 잡기 위해서 어떤 똑똑한 연쇄살인범한테 가가지고 정보를 얻어가요. 이제 그 여자 수사관이. 그러면서 저 얘기를 해요. Quid pro quo. 음. 그러니까 plea bargaining처럼 내가 정보를 줄 테니 너도 줘라. 그렇게 해석이 되는 말이기도 하고, 이 부부치료, 이 당시에 이제 일종의 부부치료로도 쓰였으니까 이게 저기 이제 호혜적 보상 계약, 여기서 말하는 부부치료법으로도 쓰였던 용어다 보니까 그, 그 양들의 침묵 영화에서 그 연쇄살인범이 한니발 박사랑 그 클라리스 여자 수사관이죠. 어, 둘 사이에 약간의 그 이성적 코드가 있거든요. 그러면서 저렇게 중의적으로 쓰였었죠. 그리고 저게 또 누가 썼냐면 <laughs> 트럼프 전 대통령이, 미국 전 대통령이 저 단어를 썼었어요. 그게 왜 특이한 일이냐면 원래 트럼프 대, 전 대통령은 쉬운 단어를 쓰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그때 지금 정확히 어떤 일이었는지 잘 기, 기억이 안 나는데 그때 트럼프 대통령이 약간 불리한 어떠한 사항이었을 거예요. 그 사항에 대해서는 일부러 어려운 용어를 써가지고 조금 해석을 잘 못하게 <laughs> 이제 그렇게 썼었던 그 이제 그 두 가지로 좀 유명한 문구죠. 음. 어쨌건 이 이거 이 이론을 기반으로 행동학자들이 이제 호혜적 보상 계약이라는 부부 치료법을 개발한 거예요. 여기에 이제 핵심은 상대가 원하는 거를 주고받는 그 계약을 교섭해라. 그래서 이거와 관련된 논문이 좀 황당한 내용인데, 예, 예를 들어서 실제로 그, 그 논문에 실린 내용이 학술 저널에 실린 그 사례인데, 남편이 예를 들어서 쓰레기를 내다 버려주면 성적으로 내가 그거에 대한 보상을 해주어야 한다라고 <laughs> 논문에 실렸어. 굉장히 황당하죠. 되게 그, 그렇지 않았을 것 같잖아요. 이제 그래, 근데 되게 믿기지 않는 그런 내용이 실렸었다고 해요. 음. 그런데 이제 문제는 이렇게 이제 인간관계에서 주고받는다는 이 생각이 행복이 아니라 병든 관계의 특징이라는 게 이후에 밝혀졌다는 거예요. 그게 이것도 옛날이야. 이것도 옛날인데 어쨌건 이때까지 십 년이 걸린 거죠. 이게 밝혀지기까지. 근데 이 행복한 관계에서는 보답을 기대하지 않고 조건 없이 베푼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행복하기 위해서 조건을 만들고 보상 관계를 하는 순간 진짜 행복한 관계로 도달하기는 어려워지는 거지. 진짜로 행복한 관계는 서로가 신뢰하는 관계이고, 그런 신뢰하는 관계에서는 보답을 기대하지 않고 조건 없이 베푸는 게 훨씬 더 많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관계가 잘못되기 전에는 감정적으로 득실을 따지지 않는다라는 게 그 이후에 나온 또 주장이죠.
또 그것보다 더 이후에는 이 신뢰 척도라는 게 개발이 되면서 보상을 주고받는 관계는 신뢰도가 낮은 관계의 특징이라는 게 밝혀졌어요. 이 신뢰가, 여기서는 제가 지금 부부관계로만 얘기를 하고 있지만 이 신뢰가 굉장히 중요한 키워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분노나 짜증 이면에는 신뢰가 없음이 실은 깔려있을 수도 있는 거지. 신뢰하는 사이에서는 서로에게 유리한 것을 추구하리라는 믿음이 있어요. 우리의 이익. 저 사람이 어떤 행동했을 때 그래, 그건 우리의 이익에 합당한 일이겠지. 아니면 저 사람이 어떤 행동했을 때 우리의 이익에 합당하지 않다고 가정하면 저 사람이 나를 지금 해치려고 한 애가 아니라 아, 저 사람이 뭘 착각했구나, 알려줘야지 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 거예요. 알려주면 저 사람도 아, 저 사람이 나를 위해서 알려주는구나, 우리를 위해서 알려주는구나 하고 서로가 받아들일 수 있는 거지. 그런데 신뢰가 없으면 저 사람이 어떤 행동을 했을 때 어떻게 돼요? 내가 피해자야. 그렇게 돼버린다는 거죠. 그리고 이 신뢰가 있으면 정보가 다 없어도 돼. 잘 몰라도 그냥 행동할 수 있어. 이 사람에 대해서 내가 알려고 안 해도 돼. 근데 내가 불안하고 신뢰가 없고 신뢰가 없는 것 자체를 너무 오래 겪어서 이 신뢰가 없음이 디폴트면 사람을 계속 알고 싶어. <laughs> 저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정보가 완벽해야 돼. 마치 협상하는 것처럼. 그래서 모든 정보를 얻거나 협상을 위해서 이런 에너지를 낭비를 자꾸 하는 거죠. 신뢰가 없으면. 제가 이제 오늘 주제로 돌아가 보자고요. 이제 분노를 얘기를 할 텐데 비판, 누군가 나를 비판을 하죠. 그게 비판이 아닐 수도 있어. 근데 그런 분노에서 우리가 빠져나올 수 없는 이유가 뭘까요? 어떤 착각 때문일까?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죠. 근데 그 중에는 내가 약자라는 착각이에요. 이게 왜 일어날까? 앞에서 봤던 신뢰가 없는 관계이기 때문이에요. 근데 그 관계가 신뢰가 없는 걸까? 아니면 내가 신뢰가 없는 걸까? 내가 신뢰가 없는 이유는 우리가 전 시간에 했던 그 민감도가 높아졌기 때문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한번 내가 약자라는 생각, 약자라는 생각은 뭐예요? 내가 피해를 봤다는 생각이잖아요. 우리의 이익이 아니라 저 사람은 자신의 이익만을 위해서 살았고 나는 보답받, 보상받지 못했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나는 약자가 되는 거야. 그래서 분노가 나. 근데 앞에서 봤던 것처럼 분노는 어떻게 돼요? 분노는 분노를 불러. 그러면서 계속 그 분노의 굴레에서 빠져나올 수 없죠. 그리고 분노가 타당해져야 되니까 상대는 강자이고 가해자여야 돼. 그러다 보면 나중에 이제 세상이 가해자고 세상이 그렇게 되는 거죠. 이제 거기에서 빠져나와야 되는데 그 이제 여기서는 이제 분노라고 했지만 이게 짜증이에요, 결국. 이 분노가 항상 폭발하진 않거든. 항상 마음에 짜증이 있고 누군가한테 짜증을 내게 돼버린단 말이죠. 그럼 이 짜증은 왜 나? 짜증이 나는 네 가지 이유가 뭐야? 손익을 계산해. 물론 손익 계산하는 게 나쁘냐? 그건 아니죠. 어. 그런데 너무 따진다는 거지. 음. 그래서 상대는 이득 보고 나는 손해본다는 생각. 이러다 보니까 항상 남하고 나를 비교하게 돼. 내가 많이 가졌나 남이 가졌나. 어. 모든 관계가 그렇게 이루어져 버려. 어. 신뢰할 수 없기 때문에 이런 손익을 계산하고 여기에 에너지를 쏟으니까 머리가 힘든 거예요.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여지는 한계가 있거든. 그래서 내가 항상 너무 최저가를 살려고 애를 쓰는 것보다 그냥 적당히 사는 게 우리 인생에서 더 남는 장사일 수도 있어요. 근데 우리의 시간의 가치가 되게 낮으면 최저가를 사는 게 낫겠죠. 백 원을 아끼기 위해서 한 시간을 쓴다는 거는 그게 현명한 일은 아니잖아요. 그런데 우리 내 한 시간의 가치가 뭐 백 원보다 낮으면 그렇게 써야겠죠. 시간을 써야겠지. 근데 물론 이제 그 시간이 어차피 내가 남는 시간이었다면 쓸 수도 있겠죠. 어. 두 번째는 기준의 오류예요. 어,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남의 말을 너무 곧이곧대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곧이곧대로 받아들이기 때문에 이게 타인의 빈말이 말이 바뀐다고 생각하고 짜증이 나요. 그러니까 이게 곧이곧대로 받아들인다로 됐지만 저 사람 입장에서는 뭐 언제 밥이나 먹자. 어, 그 저 사람 입장에서는 뭐 사회적인 용어겠구나. 나는 밥을 먹자고 했으니까 기대를 했을 수도 있지. 근데 저 사람이 말이 없어. 그러면 어, 저번에 밥 먹자고 했는데 같이 밥이나 드시죠? 이럴 수도 있고, 아니면 아, 저 사람은 그냥 사회적으로 저렇게 말을 하는 사람이구나 라고 저 사람 입장에서 그냥 이해해버리고 넘어갈 수도 있겠지. 근데 내가 바라는 게 밥을 먹는 거라면 그래, 저렇게 그냥 사회적으로 말을 하는 사람이구나. 하지만 나한테 그 말을 했으니까 오히려 잘 됐어. 어, 내가 말할 여지를 줬으니 라고 생각하고 말을 건넬 수도 있겠죠. 그런데 저 사람도 나랑 똑같겠다고 기준을 잡아버리면 저렇게 말을 했으면 저건 나와 약속을 잡은 거야. 이렇게 돼버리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저 사람이 말이 바뀌어. 나를 배신했어. 이렇게 흘러가 버리는 거지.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분노가 생기고 짜증이 생기고 분노가 생기는 거죠. 그 다음으로는 기준이 오류가 아니라 기준이 아예 없어. 기준이 부족한 거예요. 이건 무슨 사례냐면 이제 남의 말을 자기 기준으로 해석하는 건데, 이거는 이제 앞에서 말했던 거는 그 사람 말을 너무 곧이곧대로 받아들이는 거잖아요. 의미를 그대로 이해하는 거, 내 기준으로 이해하는 거고, 이거는 그 사람 말을 내 의미로 해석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약간 그런 차이예요. 앞에서는 타인이 그냥 항상 말이 바뀐다고 이렇게 배신감이 졌지만 여기서는 그 사람이 나를 공격한다고 생각해. 어, 어떤 사람이 유머를 해도 내 입장에서는 불쾌해버리는 거지. 내가 받아들일 수 없는 얘기가 돼버리고, 이게 결국 타인 민감도야. 우리가 지난 시간에 봤다. 마지막 네 번째는 보상심리. 이거는 나만 뭔가 성실하게 한다. 나만 항상 손해본다. 어. 그래서 그게 결국 규칙을 지키지 않는 그런 사람들이 성공하는 거에 짜증이 나는 거죠. 그래서 이게 네 가지라고 했지만 실은 크게 보면 두 가지예요. 이게 손익을 계산하기 때문에 보상심리가 생기는 거고, 기준이 오류이기 때문에 기준 부족도 결국 기준의 오류인 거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우리를 이제 짜증나게 만드는 거죠. 그러면 짜증날 때 떠올랐던 문장 한번 여러분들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음. 저는 이제 하나의 예시를 한번 들려드려 볼게요. 그 예시는 나는 좋은 사람인데 왜 손해를 볼까? 자, 제가 이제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이 이제 굉장히 중요한 하나의 또 툴을 우리가 함께 배워볼 텐데, 그거를 먼저 맛보기라고 생각하시고, 이 문장엔 무슨 오류가 있어요?
이 문장은, 이 문장을 딱 보자마자 오류를 찾아야 돼. 실은. 이상하다고 느껴야 돼요. 좋은 사람인 거랑 손해인 게 무슨 상관이 있어요? 손해를 안 보려면 내가 이렇게까지 정보를 수집했는데 내가 왜 손해를 볼까라던가, 아니면 내가 이득을 보기 위해서 어떤 것을 노력했는데 왜 손해를 볼까라던가, 이렇게 돼야지. 좋은 사람인 거랑 손해는 애초에 상관이 없죠. 좋은 사람이 손해 보면 더 안타깝지. 안타까울 수 있지. 그런데 좋은 사람이라고 해서 손해를 안 본다는 보장은 없는 거죠. 음. 논리의 오류가 발생하는 거지. 감정적으로 보면 좋은 사람이면 손해를 안 보면 좋겠죠. 근데 그게 논리적이진 않지. 이런 오류를 찾을 수 있어야 돼요. <laughs> 그게 내 짜증을 이성적으로 바라보는 힘이에요. 어, 우리가 이건 다음 시간에 더 자세히 한번 다뤄보기로 하고. 그래서 이거에서 벗어나려면 이 부익부 빈익빈에서 벗어나야 돼요. 뭐, 뭐야. 계속 내가 이 짜증이 나면 짜증이 짜증을 부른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내 거를 가져갈 거라는 일종의 막연한 공포. 어, 저 사람은 언젠간 나를 이렇게 손해를 끼칠 거야. 그런 어떻게 보면 일종의 피해의식이나 마찬가지지. 아니면 저 사람은 내 거를 가져간 것. 이 사람은 나한테 피해를 주고 있는 사람. 같이 뭔가를 해야 되는데 저 사람은 나한테만 시키는 사람. 실은 그 사람은 그 사람대로 또 헌신을 하고 있을지도 모르는데 지금 그렇게 착각을 하고 있는 걸 수도 있죠. 그리고 내가 무언가를 공정하게 말을 해야 되는데 그때 말했어야 되는데 못했다는 그 후회. 이런 것들이 계속 자신을 이 후회 속으로 빠뜨리고 착각을 더 착각으로 강하게 만들고 공포는 공포를 또 부르고 이러면서 계속해서 짜증이 나요. 분노가 생기고. 어. 그러다가 분노가 한번 터지면 그 분노가 나중에는 또 점점 쉽게 터져. 그래서 계속 화를, 화가 마음속에 있는 혹은 계속 화를 달고 사는 사람이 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그런 거에서 이제 벗어나야 된다는 거예요. 이 짜증의 순서를 조금 한번 또 짚어보면 좀 내가 짜증나는 순간을 인지하기가 좋겠죠. 처음에 짜증은 어떻게 시작돼요? 생각이 시작되겠지. 아, 정말 짜증나네. 똑바로 좀 하지 마. 약간 이런 생각의 발단이 시작되죠. 시작되기 시작. 어쨌든 시작이 시작이지. 응. 그러면 이 생각을 되새겨요. 어. 우리가 전에 배웠죠? 되새김이 시작돼. 응. 그 과거에 내가 짜증났던 장면을 계속해서 되돌려봐요. 그러면 그 짜증났던 순간에 시간이 멈춰 있는 거야. 내, 내 뇌는. 그러면 점점 그 생각이 고착화되고 그 짜증으로 몰입하게 되지. 그 감정이 점점 더 강해지기 시작해요. 어. 짜증나는 인간은 왜 그럴 짓을 할까? 그러면서 상대가 짜증나는 짓을 한 것에만 집중해. 내 문제가 뭔지는 파악 안 해. 나는 문제 없어. 그러면서 아까 앞에 말했던 것처럼 이 짜증 상태가 그냥 일상이 돼요. 어. 현재가 없는 거야. 항상 그 과거에 짜증났던 그 순간에 머물러 있는 거지. 결과적으로는 점점 더 이 감정과 신의 시간이 바닥으로 떨어지는 거야. 손해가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에서 이 연결고리를 어디선가 끊어야지. 어, 제일 좋은 건 이 되새김지 않는 거죠. 실은. 음. 그리고 이 짜증이 나지 않고 내가 할 말을 적당히 화를 내지 않으면서 할 수 있으면 그게 제일 좋, 좋을 거고. 음. 최대한 이 뒤로 가지기 전에 끊어내야지. 음. 자, 그러면 짜증의 본질을 한번 봅시다. 짜증은 뭘까? <laughs> 일곱 글자예요. 이거 어떻게 맞춰? 짜증은 꽃가루 알레르기다라는 음, 표현을 써요. 음. 왜 그러냐면 이 꽃가루 알레르기는 몸에 실제로 그렇게 해롭지 않거든요. 근데 내 몸은 나쁜 물질로 인식해. 그래서 그거를 공격한다고요. 그래서 내가 이 재채기나 이, 이 콧물이 막 멈추지 않아서 일에 집중을 못해요. 그 정도까지 우리 몸한테 피해를 주는 건 아니거든. 그런데 우리는 그 꽃가루가 해롭다고 생각하면서 다른 일을 못 해버리는 거지. 음. 짜증나는 인간이 뭐 따지고 보면 뭐 나한테 그렇게까지 피해를 끼치나? 하지만 그 인간을 대응하고 그 인간을 생각하느라고 내 인생엔 내게 없어져. 내 인생에 집중을 못해. 마치 꽃가루 알레르기처럼. 떠다니는 꽃가루처럼 누군가한테는 별거 아닌 일이야. 근데 나한테는 자극이 심한 거죠. 내 일상을 영위하지 못할 만큼. 그래서 여기서 이제 면역 질환의 프로세스는 처음에 이제 짜증나네에서부터 시작을 하겠죠. 어, 어, 착한 아이로 살기 위해서 이게 뭐 상처받은 초자라는 표현을 제가 가끔 쓰는데, 내가 착한 아이로 살도록 교육을 받았잖아요. 그래서 자의식이 높아. 뭐 아니면 어떤 그런 것들, 내가 지켜야 하는 이런 일종의 강박인 사람도 있고, 그런 게 지나치게 작동을 하다 보니까 어떤 사람이 짜증나는 거야. 누군가한테는 그냥 이해의 범주 안에 있는데, 그러니까 저 인간은 뭐 글러먹었고, 아, 신경 끄고 싶은데 안 되네? 계속 저 인간이 꽂히는 거지. 내가 지금 뭔가를 못하는 게 다 저 인간 탓인 것 같고, 이제 그런 식으로 자꾸 나를, 나에게 피해가 점점 생기는 거죠. 피해가 생기니까 저 사람이 짜증나는 거에 대해서 실체가 생겨버리는 거지. 내가 피해를 받, 받기 시작해버리는 거죠. 만약 내가 짜증을 멈춘다. 그러면 내가 달라지는 만큼 상대도 달라진다. 왜? 내가 받아들인 거거든. 내가 이 꽃가루 알레르기로 받아들인 거거든. 그러니까 내가 이 알레르기를 고쳐야지 세상에 꽃가루를 없앨 수는 없는 거잖아요. 꽃가루를 지금 당장 제거할 수는 있겠지. 창문을 닫고 집 안으로 들어갈 수는 있겠지. 근데 그렇게 되면 내가 잃는 게 많잖아. 바깥의 풍경도 봐야 되고, 마찬가지로 사회생활도 해야 되고, 사람들과 관계를 맺어야지. 그리고 내가 짜증났던 인간이 나에게 도움이 되는 인간일 수도 있잖아요. 그런 여러 가지 일 때문에 내가 그 부분에서 보통 알러지약을 먹는다고. 세상에 꽃가루를 없애려는 생각을 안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사람들은 짜증나는 사람들을 세상에서 없애고 싶어해. 불가능한 일이죠. 불가능한 일이야. 알러지약을 먹어야지. 그래서 내가 달라지는 만큼 상대도 달라진다고 생각해야 돼. 꽃가루가 다르게 되는 거야. 어, 과거에는 보기만 해도 괴로웠다면 지금은 뭐 그래 뭐 있나 보다 약간 이렇게 될 수 있는 거지. 그래서 나 자신에 대한 자부심이 생겨야 되는 거예요. 결국 내가 달라지면 상대도 달라진다. 그리고 내가 가만히 있어도 나는 그냥 나대로 좋은 사람이다. 그러면서 그 사람과 뭐 친해질 수도 있고 원하는 걸 얻을 수 있는, 음, 인간관계가 좋아지고 평판이 좋아질 수도 있고, 그러면서 결과적으로는 내가 원하는 인생을 살게 되는 거죠. 인생이 즐거워지는. 이제 이런 식으로 흘러가야 되는 거죠. 이게 우리가 바라보는 이상향이지. 자, 그러면 한번 좀 흥미로운 테스트가 있어서, 이건 근데 이걸 테스트하려고 테스트를 하는 건 아니고 여러분들이 이 짜증에 대한 대처하는 방식을 알려드리려고 지금 하는 거예요. 그 실시간 라이브에서는 조금 더 구체적인 방식으로 이야기를 할 거니까, 어, 먼저 이 여기에서는 중간중간 멈추시고 한번 해보세요.
총 네 그룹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한번 체크를 해볼 텐데 일 점부터 십 점까지 매기는 거예요. 이 사람을 봤을 때 내가 얼만큼 짜증이 나나. 어. 그래서 집이나 회사를 번갈아 가면서 청소나 쓰레기 분리수거를 게을리하는 사람. 여기는 이제 A죠. 어, 이 다섯 개는 A그룹. 상대에 따라 급격히 태도가 달라지는 사람부터는 이제 B그룹. 그래서 이 다섯 명을 보면서 다 십 점짜리 짜증이면 A그룹이 오십 점짜리가 되겠죠. <laughs> B그룹. 그래서 각각 한번 점수를 매겨보고 몇 점인가 한번 체크를 해보세요. 해보시고 C랑 D도 있어요. 총 다 다섯 개씩 돼 있어요. 그래서 이 네 그룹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멈춰가지고 한번 쭉 점수를 매겨보시고, 자, 매기셨죠? 어, 이 우리가 이런 걸 해볼 수가 있으니까. 각 그룹에 의미하는 짜증의 대상입니다. A그룹은 여러분들이 불성실한 대상에 유독 더 짜증을 내시는 거예요. 아니, 그 짜증이 틀렸다는 건 아니에요. 그 그룹에 더 민감하신 거죠. B그룹은 질투 대상, C그룹은 이기적 대상, D그룹은 이제 불공평한 대상에게 짜증이 나는 건데, 각각의 이게 너무 심해지면, 이, 이 대상에게 짜증내는 게 너무 심해지면 이게 두고두고 기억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 질투 대상은 이제 분노, 쉽게 분노하는 상황이 벌어질 수 있어요. 그리고 이기적인 대상에 대한 거는 아까 말했던 이제 신뢰가 없어지는 거죠. 그리고 불공평한 대상에는 매사를 스스로 하지 않게 된다. 약간 무기력해진다. 이게 통제감을 잃게 되는 거로 이어지겠죠. 그러니까 이 짜증이라는 게 결국 자신에게 피해를 준다는 거예요. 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게 두고두고 기억한다는 건 뭐예요? 되새김이 실현, 일어난다는 얘기예요. 되새김이 뭘 불러일으킨다 그랬죠? 불안도 불러일으키잖아요. 불안해져. 분노로 이어지면 어떻게 돼요? 분노가 분노를 불러와요. 신뢰가 없어지면 앞에서 말했던 그런 일들이 벌어지죠. 매사를 스스로 하지 않게 되면 통제감이 낮아지니까 우울감에 빠지겠죠. 음. 이런 일들이 이제 벌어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걸 이제 어떻게 대처하느냐. 이 불성실한 사람에 대한 짜증은 원인은 이제 과한 성실함으로 볼 수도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작은 일에도 넘어가지 못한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이제 예방 주문은 그러니까 이미지화를 시키라는 거예요. 이제 사상과 기업의 통합이다. 어디 가나 짜증나는 인간이 있었잖아. 나랑 딱히 상관도 없었지. 라고 생각해 보는 거예요. 아니면 그러고 보니 예전에도 이런 일이 있었네? 별일도 아니네? 라고 떠올릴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불성실한 사람이, 그리고 가능하다면 그 사람을 성실하게 만들 수 있는 어떤 방법이나 이런 시스템적인 보완, 그런 게 있을, 있으면 좋겠죠. 근데 내가 개인적으로 그 사람에게 어떤 페널티를 가하기 위해서 내가 손해보는 일을 감수할 필요는 없지. 음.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니라 내가 이걸 어떻게 이겨내는가의 문제예요. 내가 내 짜증을 어떻게 다루는가의 문제예요. 음, 이런 식으로 한번 마음의 메시지를 주입시켜 보라라는 거죠. 그 두 번째는 이제 일종의 처세술이 관한 사람. 음. 이제 원인은 이게 일종의 질투인 거죠. 어, 근데 이걸 또 그냥 질투라고 표현하면 그 사람이 뭐 잘한다? 그 뜻은 아니에요. 음.
이거는 뭐 사고의 중화라는 이렇게 상징적인 메시지를 가져가시면 좋은데, 여기서는 이제 그런 생각이 들 수 있죠. 날 바보 취급하나? 나한테 불만 있나? 나는 괜찮은 사람인데 난 소중한데 무시당하네? 그런데 여기서는 이런 메시지를 넣어야 돼. 저 사람은 저 사람 인생이 있고 나는 내 인생이 있지. 나는 내 현실이 있지. 어, 그냥 그렇게 좀 구분해서 생각하는 그런 식의 메시지를 주입하면 도움이 되겠죠. 그 다음에는 이제 이기적인 사람인데, 여기에 대해서는 이제 인간에 대한 불신이 원인이 되고 결과로는 또, 또 불신이 이어지기도 하죠. 나 이외의 사람은 기본적으로 이기적이고 무례하다라는 생각이 깔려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그 사람도 나랑 같은 사람이지 라고 메시지를 넣어놓는 게 좋아요. 어, 이걸 새겨두는 게 좋아요. 음. 그리고 네 번째 D는 이제 운에 의존하는 사람들, 일종의 불공평함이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원인이기도 하고 결과이기도 한데, 좌절과 공정성, 이게 이제 공정성이 피해받기 때문에 내가 좌절하게 되는 거죠. 이게 우울감으로 빠지게 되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결정을 스스로 내리지 못하고 의견을 말하는 것도 두려워져요. 그게 또 다시 <laughs> 우울감을 불러일으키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그냥 내가 가진 느낌은 그냥 환상이다. 실제로 존재하는 게 아니다. 어, 짜증도 그냥 존재하는 게 아니다 라고 생각하는 것, 아니면 그냥 나의 현실을 즐기자. 어, 내 현실을 충분히 내 현실이 좋다라는 그냥 그런 정도의 메시지를 스스로가 넣을 수 있어야겠죠. 음. 물론 근데 공정성이나 이런 질투 혹은 시기는 필요한 감정이에요. 불필요한 감정은 아니야. 어. 그런데 이제 저거, 저기에서 내가 빠져서 악순환에 빠지는 거에서 인지하고 빠져나오는 데는 이런 게 필요하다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한번 이걸 적어보세요. 나는 어떤 사람에게 유독 짜증이 날까? 그래서 유독 짜증나는 대상, 그 사람들을 한번 떠올려서 적어보세요. 그리고 그 사람에게 내가 왜 유독 짜증이 날까? 음. 근데 이게 참 구분하기 힘들 수 있거든요. 내가 봤을 때는 유독 짜증이 아니야. 당연한 거야. 저 사람이 너무 심한 거야. 실제로 그럴 수도 있죠. 어. 그러니까 여기서는 제삼자의 입장에서도 봐야 되고 그 사람 입장에서도 봐야 돼. 그 사람이 괴물이어서 그런 짓을 하는 게 아닐 수도 있거든요. 나와 같은 사람이거든. 그러니까 그 부분을 한번 떠올려 봐야 돼요. 그리고 내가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지, 아니면 내가 어떻게 마음 먹으면 좋을지 그걸 한번 적어보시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의 루비치를 한번 다시 끌어와서 어떻게 했을지 적어보는 거예요. 여기에는 지금 짜증나는 대상을 적을 때는 삼 인칭으로도 봐야 되고, 그리고 루비치를 어떻게 했을지도 봐야 되는 거죠. 음. 이거를 한번 이제 적어보시면 여러분들이 가진 어떤 약점이라면 약점이지, 그거를 찾을 수 있을지도 몰라요. 꼭 찾는다는 건 아니야. <laughs> 찾을 수 있을지도 몰라요. 그리고 이 짜증 자체, 짜증에 대한 얘기로 다시 이제 돌아가서, 짜증은 전염됩니다. 저 핫소스 실험은 뭐냐면, 이제 상대는 나, 내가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저 사람한테 버튼을 누르면 그냥 맛있게 먹을 수 있는 핫소스, 좀 괴로운 핫소스, 먹으면 죽을 것 같은 핫소스 먹을 수 있는 게 뭐 버튼이 있는 거죠.
그런데 여기로 들어오기 전에 어떤 사람이랑 부딪히고 그 사람이 사과를 하면 보통 그냥 잘 먹을 수 있는 핫소스를 눌러요. 맛있는 걸 눌러 그냥. 그 사람이 저기에 대상 아무 관계가 없는 사람이 나를 부딪히고 가도 사과를 했다. 그러면 괜찮아. 근데 나를 부딪히고 짜증을 냈어. 그러면 <laughs> 나는 여기 와가지고 전혀 다른 사람인데 막 매우 매운 소스를 누르는 거야. 짜증이 전염되는 거죠. 음. 인간은 참 사회적 동물이라는 게 이런 데서도 드러나죠. 짜증도 그렇고 지난 시간에 봤던 미소도 그렇고 굉장히 쉽게 전염된다는 거예요. 어. 그런 거를 좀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최근에는 이 짜증의 좀 주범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약간 이 매스컴. 음. 매스컴들이 약간 짜증을 유도하는 경향이 있어요. 어. 이 관계업체의 매출, 그러니까 짜증이 나, 이 사람의 짜증을 자극함으로써 어떤 소비를 만들어내는 이제 그런 경향이 있죠. 그리고 드라마. 이게 회사를 다루는 드라마인데도 그렇게들 화들을 내. 회사에서 그렇게 화 안 내거든요. 에스엔에스도 마찬가지지. 에스엔에스에서도 자기 자신을 자꾸 무기력하고 별로인 사람으로 여기게 만드는 그런 요소가 있잖아요. 그래서 생각해보면 이 매스컴은 우리의 신뢰를 떨어뜨려요. 드라마는 우리의 감정의 기준값을 조금 비틀어놔. 그리고 에스엔에스는 우리가 부족한 사람이라고 느끼게 만들지. 이제 이런 것들이 우리를 좀 힘들게 만드는, 짜증나게 만드는 그런 요소들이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뭐 이런 것들을 <laughs> 멀리해라 그런 뜻은 아니고 이런 것들에게 내가 끌려다니지는 않아야 된다라는 거죠. 뭐 에스엔에스 할 수도 있지. 드라마 보면 재밌지. 하지만 그런 거에 끌려다녀서는 안 되지. 거기 그것 때문에 내가 짜증을 내고 아니면 내 감정이 흔들리고 어떤 그래서는 안 되는 거죠. 드라마 속 회사에서는 소리도 지르고 부장님한테 따박따박 <laughs> 뭐 얘기도 하던데요. 물론 그럴 수도 있죠. 근데 그게 평범한 건 아니지. 심사숙고를 해야 된다는 거죠. 현실에서는. 드라마에서는 그런 자극적인 것만 모아서 보여주니까 그렇지만 실제 인간관계는 그것보다 훨씬 더 평온하지. 뭐 나쁘게 말하면 밋밋하고 그런 것들을 좀 기억을 해둬야 될 것 같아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저히 날 짜증나게 하는 인간이다. 그러면 이제 우아하게 관계를 정리하는 것도 필요하겠죠. 어, 무조건 뭐 짜증을 참고 그 사람과 관계를 이어가라? 그게 답은 아니죠. 어, 정리할 관계는 이제 과감하게 정리하는 것도, 어, 그것도 우리가 인생을 현명하게 사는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번 주에는 제가 과제를 하나 더 드릴 거예요. 좀 쓰셔야 될 게 많은데 그냥 한 번에 몰아서 쓰시지 마시고 그냥 생각날 때 하나하나 차근차근 써보세요. 꼭 다 하셔야 되는 건 아니에요. 이 기뻤던 것과 그 분노가 났던 것, 이런 것들을 좀 다 한번 체크를 해보려고 그래요. 그래서 기쁨표 그리고 분노표를 만드는데 이게 내가 언제 기뻤나, 어, 분노는 언제 분노했나, 그리고 왜 기뻤나, 왜 분노했나, 이걸 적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기쁨에는 목표가 연관돼 있잖아요. 내가 이게 기쁘게 됐던 원래 가졌던 목표가 뭐였나도 적어보고, 그리고 그게 나한테 얼마나 중요했던 일인가, 실현 가능했던 일인가, 어, 예상했던 노력, 어, 이런 것들을 적어보는 거죠. 그걸 내가 얼마나 노력했는지도. 자, 그래서 이번 주에는 하나를 더 해볼 거예요. 그게 이제 기쁨과 분노에 대해서 좀 더 추가적으로 파헤쳐 보려고 하는데, 앞에서 하셨던 그 짜증나는 사람, 짜증나는 상황에 대해서 쓴 것과도 어떻게 보면 일치할 수도 있겠죠. 사람에 따라서는. 그래서 기쁨에 대해서 가장 최근에 내가 기뻤던 거, 그래서 그 감정, 기쁨 감정에 대해서 얽힌 인물, 어, 인물이 아니면 어떤 목표일 수도 있겠죠. 그 목표. 그러면 그 목표나 그 인물에 대한 감정, 음. 그리고 그 인물, 그 목표를 떠올, 생각하면 떠오르는 메시지, 어, 분노도 마찬가지죠. 음. 그래서 그 메시지를 많이 적어놓는 게 좋아요. 어, 그냥 단순히 분노 이게 아니라 그게 내가 어떤 상황이었고 어떤 사람과 얽혀 있었고 어떤 목표 혹은 내가 어떤 게 좌절됐는지 그런 것들을 떠올리고 어떤 메시지가 내 마음속에 있었는지 그 메시지를 찾는 게 이번 주엔 숙제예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앞에서 봤던 유독 짜증나는 인간에 대해서도 써보고, 실은 그 짜증나는 인간에 대해서 써보고 그 짜증나는 인간에게서 경험한 그 짜증이 시작이 언제였나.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서른 살인데 서른 살에 어떤 짜증나는 사람을 만났어요. 회사에 맨날 지각하는 인간을 만났어. 근데 인사고과가 좋아. 짜증나. 근데 이걸 다시 떠올려 보니까 내가 초등학교 때 경쟁했던 어떤 사람의 모습이 떠오를 수도 있어요. 이제 그런 식으로 찾아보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거는 어떤 한 틀에 얽매이지 않으셔도 좋아요. 그냥 제가 여러분들이 생각을 떠올리기 쉽게 틀을 드리는 거지, 만약 여러분들이 더 자유롭게 여러분들의 사고가 열리시면 그냥 그대로 쓰셔도 괜찮아요. 어. 그렇게 해서 한번 이번 주에 여러분들이 과제를 한번 해보시고, 저는 또 라이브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더 심도 있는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